다니엘578l후엠아이 2023년 3월 4일. 오늘은 교회의 남자 성도님들이 휴게 공간을 만들며 이것저것 청소도 하고 손을 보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말해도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고 끝까지 하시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예전에 제 모습을 봅니다. 주님 앞에 주님의 일을 할 때도 그런데요 라고 하며 제 생각을 말하고 제 생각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으로 저를 비춰 저를 찾고 모난 부분을 깎아내니 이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런 모습들이 종종 나옵니다. 앞으로 주의 말씀으로 말씀 앞에 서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멘.